응. 엄마가 좀 도와줄게. 좀 뜨겁다. 좀만 식혀 먹자.
응.
뜨거워? 뜨거워, 아직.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뜨거. 그거 아직 뜨거워. 엄마 이거 다시 줄게. 아이고. 자, 식었어, 이거는. 식었어. 응. 근데 이거 뜨거울 수도 있어, 시안아.
응.
그거 먹어. 응. 그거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렇게 많이 먹게? 그냥 먹어, 그럼. 먹어봐.
응.
그거는 이거 한번 먹고 그거 포크로 먹어볼까?
아.
이것도 뜨거우려나?
응.
음, 이것도 시안이가, 도영이가 콕 찍어.
응.
응, 콕 찍어봐. 포크로, 포크로 찍어. 괜찮아. 숟가락은 안 해도 돼. 먹어봐. 옳지.
응.
포크로 먹는 거야. 시안이 먹어. 시안이가 잡아. 옳지. 먹어. 안 뜨거워. 괜찮아. 먹어봐.
응.
음.
밥.
응. 먹어봐. 먹어봐.
밥.
응.
응.
놔줘, 이거? 빼줘, 이렇게.
네.
응.
응.
응, 너가 먹어봐. 꽉 잡아야지. 그렇게 잡으면 어떡해. 꽉 잡아. 먹어봐.
응.
옳지. 먹어.
아. 아기.
응.
엄마가 해줘?
응.
밥 줘? 뚜영이가 먹을 수 있지 않아? 뚜영이가 먹어봐.
응, 안 먹어?
응, 먹어. 뚜영이가 먹어. 이거 찍어야 돼. 포크로는 이거 찍고 숟가락으로 이거 퍼서 먹어.
아빠.
응.
아빠.
응, 아빠 거기 있지.
아빠.
맞아.
아빠.
응?
아빠.
맞아, 아빠.
에.
찍었어. 이제 들어. 아이고. 엄마 다시 찍어볼까? 자, 이제 먹어봐. 아이고! 자꾸 이게 떨어진다. 너무 커서 그런가 봐. 이거 찍어보자. 콕. 자, 손.
응.
음.
물.
음.
물.
물 마셔.
물.
엄마 물 마실게.
물.
응, 뚱이 물 마셔.
물.
응. 먹어봐. 좀 뜨거워? 조금 뜨거워? 조금 더 식혀볼까?
자. 응. 응, 먹어. 옳지. 뱉으면 여기다 놔. 뺀 건 여기다 놔. 응. 여기다 놔.
응.
음.
꿀.
응.
꼭.
여기 밥.
꼭.
응. 그거는 꼭 찍는 거 아니야. 여기 밥.
응.
계란만 꼭 찍어 먹고 다른 건 숟가락으로 퍼서 먹어야지. 음, 이거 꼭 찍어 먹어봐. 숟가락으로 먹어, 그럼. 이거 내려놓고 숟가락으로 먹자. 숟가락. 뜨거웠어? 줘봐. 엄마 좀 더 줄게, 그럼. 좀 더 식혀줄게.
응.
응. 좀 더 식혀 먹자. 자.
볼게.
응.
잘 먹어. 오케이.
아빠.
응, 아빠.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응, 아빠 나갔어. 맘마 드세요.
아빠.
응, 맘마 드세요. 옳지.
응.
왜?
응.
아직도 뜨거웠어? 다른 것도 먹어봐.
아.
호 하고 먹어, 그럼. 호 불고 먹어. 이거 밥 퍼서 엄마 밥 퍼줄게. 밥을 이렇게 퍼서.
응. 응.
또영이도 호해. 불었어? <laughs> 응, 먹어봐.
끄다.
응.
그. 응.
왜? 또 뜨거워? 또 이것도 먹어봐.
슝슝슝. 옳지. 먹어봐.
음, 음,
어, 또용이 먹어. 아니야! 떨어졌잖아, 또용아. 또용이 먹어. 아니, 아니고 또용이 거야. 또용이 먹어야지.
응, 꼭, 꼭,
응.
기, 꼭, 기,
이 고기.
아,
아, 먹었어? 잘했어. 응. 떨어지겠다. 먹어봐.
하하하, 하하, 네,
응, 응, 엄마 물 마실게. 또용이 먹어봐.
네,
물 마셨어, 방금.
네, 네, 네,
응. 또용이 마셔. 아.
음, 네,
이제 또용이 먹어. 그만, 엄마 그만. 엄마 먹고 싶을 때 먹을게.
네, 음,
엄마는 엄마가 먹고 싶을 때 먹을 거야.
네,
응, 또용이 밥 다 먹으면 먹을게.
음, 음,
옳지.
음, 음, 음,
음. 와, 발에 밟았어.
아미,
음, 밥 다 먹고, 밥 다 먹고 한미한테 전화하자.
아미, 아미, 아미,
응? 밥 먹어야지. 밥도 먹어야지. 계란만 먹는 게 어딨어. 어? 그렇게 잡으면 떨어지지. 아이고.
음, 음,
음. 숟가락으로 해야 돼, 그거는. 포크로 안 돼. 포크로 하려면, 어, 됐네. 포크로 됐다. 먹어봐.
빠빵,
음, 빠빵 타고 갔지, 아빠가.
빠빵,
빠빵 타고 갔어.
빠빵, 아빠,
빠빵. 아빠가 빠빵 타고 갔어.
아빠,
맞아.
아빠,
음, 밥 먹고.
네네,
낸내 가지고 해줘? 알았어. 밥 먹고. 밥 드세요.
네네,
아,
미니,
음,
미니,
음.
니꼬띠,
띠꼬띠.
니꼬띠, 꼬띠, 니꼬띠, 니꼬띠, 니꼬띠,
띠꼬띠 저기 있어? 음. 띠꼬띠. 띠꼬띠 저기 있어? 어, 알았어. 띠꼬띠는 지금 뚱이 안 아파서 필요가 없어. 아플 때 하는 거잖아.
니꼬띠, 니꼬띠, 냠냠냠냠,
음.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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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마셨잖아. 그만. 그만. 이따가 마시고 싶을 때 마실게.
네, 네,
응. 너 마실 거야?
네,
조용히 먹어봐. 옳지.
음,
다 먹었어. 너 두 개나 먹었잖아. 내일 아침에 줄게.
음, 음,
내일 아침에 줄게.
음,
거기 있어?
음,
내일 아침에 줄게.
음,
<laughs> 거기 있어?
음,
어, 내일 아침에 줄게.
마마,
맘마 먹고 있잖아, 지금.
마마,
맘마 먹고 있자.
음,
응, 너가 해봐. 그렇게 안 찍어, 안 찍혀, 이거는. 이렇게 퍼야지. 이렇게 풀면 돼. 어, 떨어진다.
음,
이렇게 숟가락처럼 퍼봐, 이렇게. 옳지.
음,
두두둔, 두두둔둔둔, 둔둔둔, 두두둔.
띠꼬띠, 띠꼬띠,
띠꼬띠, 띠꼬띠는 밥 다 먹고. 근데 또영이 안 아픈데 띠꼬띠가 왜 필요하죠?
고기,
음.
암,
아, 암 보여줬어? 도영이 막 밥 잘 먹는다고 암 보여줬어?
암, 마마,
맘마 잘 먹는다, 나는.
아빠,
아빠한테 보여줬어?
아빠,
응, 아빠한테 맘마 잘 먹는다고 보여줬어.
고네, 공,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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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네. 응. 옹니. 물 엄마 마시고 싶을 때 마실게.
음, 물,
옳지. 물 여기 있잖아.
마마, 마마,
응. 맘마 드세요.
마마,
응, 맘마 먹고 있어요.
무대, 무대,
응. 됐다?
응, 응, 응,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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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반대로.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반대.
응,
아래쪽을 콕. 아래를 눌러야지. 여기 아래. 아래. 콕. 열렸다.
니 고기, 니 고기,
띠꼬띠. 띠꼬띠.
니 고기,
음.
응,
음. 아래를, 아래. 요 아래를 눌러야지. 그, 뒤, 돌려. 거기 아니에요. 돌려, 돌려. 거기 아니야. 뒤돌려, 뒤돌아. 돌려. 거기 아니야. 돌려. 그쪽 면 아니야.
응,
응. 아래를 눌러. 아래. 눌러.
응,
여기를 눌러, 여기. 여기. 눌러. 쿵. 열었다.
음, 음,
거기 아니야. 돌려. 거기는 열리는 면이 아니야. 버튼이 없어요. 돌려, 돌려.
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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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려, 돌려. 음. 돌, 어, 거기 아래를 눌러. 거기 아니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시안이 이제 밥 먹어. 먹어.
음, 마마,
응. 응. 옳지.
음, 음,
그것도 먹어. 응. 그것도 요렇게 퍼서 먹어볼까? 옳지. 다 떨어졌어? 거의.
아, 음,
아, 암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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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암 했어? 암. 응. 왜? 아.
음, 음, 어, 어, 어,
왜, 왜 싫은데? 너가 먹어, 그럼. 너가 먹어.
어, 어,
너가 이걸로 퍼서 먹으면 되잖아. 여기 이걸로 너가 해서 먹어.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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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 다 먹고 타요 타자.
음,
응, 밥 다 먹고 붕붕이 타자.
음, 음, 예, 음,
잘했어. 응. 응. 열어봐. 뒤돌아. 어, 열어.
음, 음,
돌려, 돌려. 거기 아니야. 돌려, 돌려. 쾅 했어? 하지 마. 아. 아이, 시끄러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엄마 하지 말라고 했어.
그것만 먹으면 끝이야. 마지막. 아이, 잘 먹었어요. 잘했어요.
음.
다 먹었어. 끝.
음.
이제 끝이야. 끝. 또용이 맘마 다 먹었어요.
음, 뭐,
다 먹었어요.
네,
끝. 물 줄게. 물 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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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 마셔. 응. 끝. 안녕.
음, 안녕.
인사해. 안녕. 한미. 한미.